WTI 8월 현재 64불 90대까지 내려갔습니다. 저는 금요일 날에 롱 하나 잡힌 게 있어가지고 유지하고 있고요. 65불대고 또 반대로 또 숏 하나 진입을 해가지고 현재 hedging입니다. 1대1 hedging. 오랜만에 참 hedging하네요. 원래 hedging의 목적은 이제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, 그게 이제 한국에서는 잘못 알려져 가지고 hedging이 양방향으로 이렇게 매매를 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뭐 그런 매매로 바뀌어 있더라고요. 원래는 hedging은 어느 한쪽이 이제 마진콜이 걸려가지고 로스 컷 되는 걸 막기 위해서 원래 들어가는 거죠, 원래는. 근데 이제 hedging이 이제 의미가 좀 바뀌어져 가지고 양쪽으로 이익을 내려고 노력하는 뭐 그렇게 바뀌었는데, 저는 작년에는 들어가 본 적이 없고 재작년도 거의 안 들어갔고 몇 년 전에 사실 제가 잘 쓰던 방법이었지 hedging이요. 근데 hedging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이고, 어쨌거나 1대1 hedging 지금 숏 하나 롱 하나 진행 중입니다. 이제 64불 99. 미국의 이제 폭염 가능성이 좀 약화된 것 같습니다. 당초에 7월 초에 폭염이 강도가 높다고 이렇게 알려졌었는데 주말 사이에. 그런데 이제 오늘 월요일이죠. 여기 월요일인데 특히 정제수요, 정제수라는 것은 이제 정제유라는 것이 일종의 가솔린이나 디젤 같은 거죠. 그 수요 기대감이 많이 약해졌고, 더군다나 지금 미국 소비 지표 굉장히 부진하죠. 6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예상치보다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고, 그 얘기는 뭐 미국 가계지출 둔화가 조짐이 있다는 얘기죠. 그 얘기는 경기 둔화로 가고 있다. 그러면 결국은 원유 수요가 감소될 것이다. 뭐 이런 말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. 뭐 당연히 뭐 중국 얘기는 뭐 오래전부터 나왔기 때문에 5월, 6월 사이 중국 원유 수입량이 당연히 둔화될 거고요. 네. 현재 뭐 달러 강세로 전환되는 중 같습니다. 네. 만약 달러 강세로 전환된다면 당연히 WTI를 비롯해서 각종 원자재 하방 요인이 되죠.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1시간 봉으로 본 모습이고요. WTI 현물가 65불 거의 80 가까이. 4시간 봉으로 보면 뚜렷하게 박스권입니다. 아직까지. 네, 지금 4시간 봉. 네.
거의 65불대, 66불대 초반 사이에서 박스권 형성이 됐죠. 이런 상황에서 하여튼 저는 롱 하나 숏 하나 현재 진행 중인데요. 박스권이 완벽하게 형성됐으면 사실 hedging 매매하면 이 양쪽으로 날 수도 있죠. 근데 박스권이라는 것이 언제든지 한쪽으로 쏠릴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전 되도록이면은 양방향으로 매매를 안 하는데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미리 잡힌 롱 때문에 숏 하나가 또 잡아가지고 1대1 hedging하고 있습니다. 네, 4시간 봉을 한번 12시간 봉으로 보죠. 네, WTI 12시간 봉. 지난번에 크게 이렇게 하방압력 받은 다음에 현재 박스권 형성되어 있는데, 문제는 이게 그 다음 어느 쪽으로 향할지. 네. 핑크 라인이 이제 60불 무너지는 라인인데, 개인적으로는 요 핑크 라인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지 않나 싶은데 장담 못하죠. 이게 개인적으로 연말 가까이 갔을 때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이제 일단 요 핑크 라인이 올해 목표인데, 거기까지 하여튼 언제 올지는 알 수가 없죠. 반대로 다시 또 중동 리스크가 또 부각되면은 다시 또 도로 요 70불 말로 갈 수도 있는 거고. 네. 현재 현물가 65불 78 나타내고 있고요. 같은 시간에 8월 선물 64불 97 나타내고 있습니다.